대백상어는 정말 존재할까요? 그들은 심해에 잠복해 있을까요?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있을까요? 그들은 어떻게 먹이를 사냥할까요? 과학자들이 잘못 알고 있을까요? 계속 시청해주시면 모든 관련 정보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어스 이미지. 논란이 된 한 사진이 대백상어의 존재에 대한 열띤 논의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신봉자들은 이 사진을 확실한 증거로 보고 있으며 사진 속에는 거대한 상어 같은 생물이 해안 근처에 나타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현실의 대백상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미지는 구글 어스에서 제공된 것으로 신뢰할 수 있는 출처로 간주되어 그 진위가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면 상어가 지느러미를 사용해 빠르게 헤엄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마치 포획을 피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이미지는 바하마의 고양이 섬 해안 근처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만약 사진이 진짜라면 여행객들은 분명 바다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만약 어떤 생물이 구글 어스의 위성 이미지에 명확하게 보인다면 그 생물의 크기는 상당히 클 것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된 또 다른 이미지를 대백상어 목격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인도양의 페르시아만에서 촬영되었으며 물속의 그림자는 약 70피트 길이로 추정됩니다. 대백상어의 몸길이는 일반적으로 60피트 이상입니다. 콜롬비아 대학의 전문가들조차도 이 사진이 대백상어 존재의 강력한 증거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화석 발견. 화석은 멸종된 생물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지만 대백상어의 경우 결과가 다소 일관되지 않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대백상어의 최초 기록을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거대한 삼각형 화석 치아는 드래곤이나 뱀의 화석 혀로 잘못 인식되었습니다. 1667년 덴마크의 생물학자 니콜라스 스텐노는 이 오해를 바로잡고 이들이 사실상 상어의 치아임을 인식하며 상어의 머리를 처음으로 자세히 묘사했습니다. 과학자들은 대백상어의 치아가 다른 상어의 치아와 매우 유사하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이는 대백상어 화석 확인 과정을 상대적으로 느리게 만들었습니다. 알려진 가장 오래된 대백상어 화석은 약 2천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이 거대한 상어는 약 360만 년 전까지 바다를 지배하다가 멸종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1875년 영국 해군의 챌린저호가 타히티에서 대백상어의 치아 한 쌍을 발견했습니다. 이 발견은 해양 생물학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1959년 이 치아에 대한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가 1만 1천년에서 2만 4천년 사이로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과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믿지 않으려 했습니다. 문제는 만약 대백상어가 360만 년 전에 멸종했다면 왜 1만 1천년 전에 치아가 발견되었을까요? 이는 대백상어가 여전히 심해에 깊숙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어린 대백상어. 대백상어 목격 사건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지만 어린 대백상어에 관한 목격 사건은 더욱 광범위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만약 선사시대의 대백상어가 여전히 존재한다면 그들은 분명 새끼를 낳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호주 해안에서 촬영되었으며 해양 생물학자들이 대백상어를 관찰하던 중 갑자기 거대한 상어가 나타나 물고기를 잡아먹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관찰 결과 이는 어린 대백상어로 확인되었습니다. 생물학자들은 그 체형과 특성, 특히 대백상어만의 지느러미를 보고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지지자들은 이것이 실제로 어린 대백상어임을 주장하며 새끼 목격이 없다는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대백상어의 존재를 증명할 충분한 과학적 증거는 부족하지만 과학자들 사이에서 그 후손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대백상어가 현재의 상어로부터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6년 멕시코 해안에서 마이클 마이어가 길이가 22피트에 달하는 대백상어를 잡았습니다. 이 거대한 상어는 4명의 촬영자가 있는 우리를 물어보려고 했습니다. 이 목격 사건은 현재까지의 최대 기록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통해 대백상어의 존재를 더욱 확증하고 있으며 그들이 여전히 대백상어의 후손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론은 대백상어의 생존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브라질 괴물. 브라질의 심해에는 브라질 괴물이라는 신비로운 생물이 잠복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2년 11월 20일에 시작되었으며 그때 브라질 해안에서 구조 작업을 하던 중 배 근처에 거대한 생물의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녹화된 영상을 재생해보니 배 옆에 그림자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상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크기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이 영상은 공식적으로 촬영된 것으로 조작되지 않았으며 탐사 채널에서도 방영되어 사건의 진위를 확인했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자 온라인에서 광범위한 논의가 일어났습니다. 일부는 이 그림자가 지나가는 고래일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이 지역에서는 고래의 흔적이 잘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셰프티키는 왜 최근에 이렇게 많은 목격 사건이 발생했는지를 의문했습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해양의 변화를 알아야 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기후 변화가 배후에 있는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2004년 인도양에서 발생한 9.2 규모의 지진은 대규모 쓰나미와 심각한 인명피해를 초래하며 해양 지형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 이후 많은 해양 생물들이 새로운 서식지를 찾기 위해 이동하게 되었고 새로운 생물들도 전례 없는 장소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2011년 일본의 쓰나미는 일본의 해안선을 변화시켰고 전문가들은 대백상어의 귀환이 이러한 중요한 사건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해양 생태계의 복잡성을 증가시켰으며 브라질 괴물의 출현 가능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나 해구의 괴물. 마리아나 해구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해양 골짜기로 많은 미해결 수수께끼를 숨기고 있습니다. 거대한 이빨 상어가 깊은 바다에 살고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거대한 포식자가 어떻게 해구에서만 생존할 수 있을까 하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에베레스트 산의 절대 높이는 약 8,848m인데 반해 마리아나 해구의 평균 깊이는 약 11,000m입니다. 이는 에베레스트 산이 쉽게 가라앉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대한 이빨 상어에 대한 소문은 이 해구에서 돌고 있었고 일부 과학자들은 해구에서 연구를 수행하는 동안 미끼를 우리에 넣고 해양 생물이 가까이 오는지 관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거대한 상어가 미끼 쪽으로 수영하는 것을 보았고 그 크기는 약 60피트로 일반 상어의 범위를 초과하였으며 거대한 이빨 상어의 길이도 이 추정에 포함됩니다. 이 목격 사건은 거대한 이빨 상어 목격 사건으로 알려지며 그 신뢰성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높은 압력과 수조의 흐름으로 인해 이러한 생물들이 해구에서 나타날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해구에 대한 이해가 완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구를 탐사하는 데 필요한 장비 비용은 3천만 달러에 달하며 이를 시도하려면 용감한 과학자와 모험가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투자는 충분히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해구의 30m 길이에 거대한 상어가 숨어 있다면, 그것이 사람의 시선에서 계속 숨겨져 있었다면 얼마나 놀라운 발견이 될까요? 콜테스의 악마. 콜테스의 악마에 관한 전설은 멕시코 하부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널리 퍼져 있습니다. 지역 어부들은 콜테스의 검은 악마라고 불리는 거대한 생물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많은 목격 보고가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특히 지역 어부들의 피드백이 많습니다. 전문적인 검은 상어 잡이 어부인 에릭 맥도가 이 생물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며 길이가 약 50피트라고 묘사했습니다. 목격자들은 그것의 꼬리가 채찍처럼 길어 물 위에서 휘저어지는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일부는 이것이 대백상어라고 주장하지만 그 색깔이 짙고 꼬리가 거대해 그 정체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전설은 널리 알려져 있으며 여러 탐험팀이 이를 찾기 위해 출동했습니다. 심지어 역사 채널의 프로그램인 괴물 사냥꾼에서도 거대한 턱에 대해 특별히 다룬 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는 아무런 진전을 보이지 않았고 목격 사건은 점점 더 드물어지며 관련 정보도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태평양의 거대한 이빨 상어, 바다 바닥에 수백 개의 카메라가 설치되어 해양 생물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카메라는 출처가 다양합니다. 정부가 설치한 것, 연구자들이 연구 목적으로 설치한 것, 그리고 일반 대중이 생중계를 위해 사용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2010년 칠레의 한 어린이가 모니터링 생중계 중 비정상적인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847번 카메라는 앞에서 그림자가 지나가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생물은 명확하게 보이지 않았지만 처음에는 큰 주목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소년이 그 거대한 지느러미를 지적하자 과학자들은 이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화면을 확대하고 보이는 신체 부분을 분석한 결과 이 신비로운 생물의 길이는 약 62피트로 추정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거대한 이빨 상어의 존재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고 심지어 발견 채널의 여론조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여전히 어딘가에 살아있다고 믿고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과학자들은 때때로 잘못된 판단을 내립니다. 역사적으로 과학자들이 잘못할 수 있다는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는 일반 과학뿐만 아니라 해양동물 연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공룡어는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며 그 화석 역사가 4억 1천만 년을 넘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들이 백악기 말인 약 6,600만 년 전에 멸종했다고 생각했지만 1938년 남아프리카 연안에서 살아있는 공룡어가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과학자들이 이 물고기를 본 적이 없어서 완전히 멸종했다고 잘못 판단했으며 깊은 바다에 여전히 서식할 가능성을 간과했음을 보여줍니다. 공룡어의 길이는 2m가 넘고 무게는 약 90kg입니다.
거대한 백상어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지만 이것이 과학자들이 저지른 유일한 실수는 아닙니다. 거대한 오징어는 심해에 서식하는 생물로 최대 약 13m까지 자라며 1톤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는 심해에서의 거대화 현상을 나타냅니다. 2004년까지 일본 연구자들이 살아있는 거대한 오징어를 처음으로 촬영했으며 2006년 말에는 7m 길이의 암컷 거대한 오징어를 성공적으로 포획했습니다. 크라켄과 같은 생물들이 신화 속에서 전해지지만 당시에는 이렇게 거대한 생물이 해양에 존재한다고 믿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과학자들이 이렇게 거대한 생물을 간과한 적이 있다면 최근에 발견된 것처럼 거대한 백상어의 존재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반성하게 만듭니다. 다양한 목격 사건. 최근 여러 목격 사건이 거대한 생물의 존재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13년 한 쌍의 관광객이 남아프리카 해안에서 낚시를 하던 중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들의 배가 해질 무렵 강한 충격을 받아 소년이 넘어지고 카메라를 잃어버렸고 촬영된 내용은 진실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침몰한 배가 발견되었고 배의 몸체는 심각하게 손상되었으며 주변에는 거대한 물린 자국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것이 어떤 거대한 해양 생물에 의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거대한 백상어 외에는 배를 쉽게 찢어버릴 수 있는 생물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전문 연구가 진행되었지만 아무도 발견되지 않았고 단지 한 영상만이 남았으며 그 영상도 더 많은 단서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거대한 백상어는 두꺼운 이빨과 강력한 물림으로 유명하며 그 하악의 물림 힘은 18만 2200뉴턴에 달해 최소한 공룡의 6배에 해당합니다. 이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큰 주목을 받았지만 그 진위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습니다. 또 다른 목격 사건은 2014년에 발생했습니다. 한 남자가 바다에서 항해 중 거대한 고래가 어떤 거대한 생물에게 공격당하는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많은 관찰자들은 이것이 거대한 백상어의 공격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거대한 백상어는 강력한 하악을 사용하여 먹잇감의 가슴을 뚫고 심장과 폐를 찌르는 방식으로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대백상어의 공격 방식과는 전혀 다릅니다. 또 다른 남자는 카약을 타고 있을 때 친구가 그의 모험을 기록했지만 우연히 또 다른 생물을 포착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상어라고 생각했지만 길이가 12m에 달하는 생물이어서 이 목격 사건도 거대한 백상어의 징후로 해석되었습니다.
정말 거대한 백상어일까요? 최근 몇 년간 많은 해양 생물들이 거대한 백상어로 잘못 인식되었습니다. 최근 한 틱탁 사용자가 어떤 거대한 머리 상어를 거대한 백상어로 지칭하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이러한 오해는 진짜 생물을 밝혀내는데 어려움을 줍니다. 머리 상어는 현대의 두 번째로 큰 상어로 많은 사람들이 거대한 백상어가 여전히 존재할 가능성을 믿게 만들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80% 이상의 해안이 여전히 탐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달과 화성의 표면 연구가 해저보다 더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거대한 백상어의 유해가 발견되지 않았을 가능성을 시사하며 그 이유 중 하나는 상어의 뼈가 연골로 되어 있어 보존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거대한 백상어는 탐사되지 않은 심해 지역으로 이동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공룡처럼 거대한 백상어는 따뜻한 해수에서 좋아하며 지구의 대부분의 따뜻한 얕은 바다에서 생존했습니다. 빙하기가 도래하면서 해수는 극지에 잠겼고 일부 거대한 백상어는 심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을 먹는 생물일 수 있다는 이론도 있으며 이는 그들이 생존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거대한 백상어의 화석은 드래곤의 송곳니로 잘못 인식되었으며 이는 그들이 거대한 진화를 겪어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형태로 변했음을 보여줍니다. 과학자들은 이빨 화석을 통해 거대한 백상어의 모습을 재구성했으며 이러한 화석은 그들이 약 10,000년 전에 멸종했다고 여겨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하며 거대한 백상어가 여전히 탐사되지 않은 해양에서 숨어있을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살펴보세요. 더 흥미로운 지식과 흥미로운 내용을 공유하려면 업데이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